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바울은 신앙의 초보를 벗어나 믿음에 굳게 서서 강건하고 모든 일에 사랑으로 행하길 권면합니다. 그리고 아가야의 첫 열매인 스데바나 집사람을 칭찬하며 그들의 모든 수고에 순종하라고 말합니다. 또한 아시아의 교회들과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합니다. 그리고 주를 사랑하고 부활을 소망하는 자에게 은혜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스데바나와 브드나도 아가이고로 인해 기뻐하고 마음을 시원하게 했다는 고백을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들이 고린도 교인들의 부족을 채워주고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바울에게 알려주므로 바울의 궁금증을 풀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시원케 하다란 동사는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쉼을 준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강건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주를 사랑하기로 축복받기 원하시는 하나님, 부활의 소망을 기다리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한 사람의 힘으로 세워지지 않고 공동체로 세워집니다. 바울은 결코 자신의 힘만으로 고린도 교회를 세웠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자원하는 심령으로 교회가 세워졌음을 말합니다. 교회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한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곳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랑으로 연합함으로 교회를 섬기는 기쁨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그렇다면 내 삶에 사랑으로 연합해야 할 부분은 어디일까요? 연합함으로 함께함으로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 사역하겠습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모든 일을 사랑으로 섬기는 하루 되길 기도합니다. 뜨거운 여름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하루 되길 소망하며 연합하고 사랑하는 공동체의 선두주자 되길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